이게 그 유명한 호미창펀이에요. 진짜 맛있다는데. 먹어볼게요.
이건 무슨 죽 같은 거래요. 여러 가지 뭐 건강한 게 들어있는 그런 영양죽?
주고 시키는 거였어. 안 먹어도 되는데 그냥 고르라고 하는 거래. 이거 다 시키자. 휴지 없어. 티슈. 아, 티슈도 휴지를 돈 주고 사야 된대. 티슈 돈 주고 사야 돼요. 새우다.
얘는 새우예요.
어, 다른 만두들은 다 한국에 딤딤섬에 있고 얘만 없다고. 맛있다. 중독성 있다 얘가.
창펀 이 차.
가격권.
얘가 쇼마인가?
음.
네, 예쁜 건물이 있어요. 플럭스 왔습니다.
상해 미슐랭도 와보네.
Ice latte?
Thank you. 맛있네. 어제 그 진짜 더럽게 맛없는 커피 마시니까 맛있어. 맛있게 느껴져.
프렌치 토스트.
回来一个零。
뭐야, 어떻게 만든 거야? 빵은 진짜 폭신하고 겉에만 싹 바삭하다. 근데 맛있긴 진짜 맛있어. 맛은 진짜 맛있어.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다. 이렇게까지 부드러운 빵이 있어? 스펀지를 그대로 먹는 것 같아. 느긋하게 책 읽으면 진짜 좋겠다. 여유를 즐기면서.
임시정부 가는 길. 임시정부를 와보다니. 저 안에는 촬영 안 되거든. 첫 중국 지하철. 우캉루 가고 있어요. 지하철 타고 가려고요. 우캉맨션. 어.
Bro, do you know Hongdan guy? Hongdan guy.
I will show you.
Uh, sing solo in TikTok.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Average Korean Hongdan guy. And his video is funny.
곰돌이 커피 get. 곰돌이 커피. 마오토우 드디어 도착. 이십칠 분 걸었어요.
무슨 생 어쩌고 맥주라는데 이거? 짠.
트러플 홍소유 나왔습니다.
맛있다. 트러플 향이 하나도 안 나. 나 트러플 싫어하는데. 아, 되게 부드럽다. 그냥 족발 맛이잖아. 부드러운 족발. 여기 원래 그 다른 지점 waiting도 하는 것 같은데 waiting도 아예 없고. 음, 트러플 향 나긴 하는구나. 밥에서 나네, 고기가 아니라.
다음 마파두부.
음, 진짜 센데? 향신료랑 세긴 하네. 음, 진짜 몽글몽글하다.
빨같이 삭은 그런 향이 나요. 응? 아니 식감이 이게 뭐야? 이게 뭔 식감이야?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식감이야. 식감이 엄청 특이해. 바삭바삭이 아니라 뭔가 막 사르르르 이런 튀김인데 분명. 그래서 짜봐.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홍수이. 트러플이 밑에 깔려있었나봐. 위에 있는 건 안 났는데 이제 트러플 향이 나네.
사진. 탕후루다, 탕후루. 탕후루의 나라. 예원 왔습니다. 에이거 입장. 엄청 반갑게 맞아줘, 손님 올 때마다. 테마파크 같이. 밥이 아주 밥솥으로 나왔어요. 짜란. 얘는 양배추 볶음이에요. 얘는 순두부찌개 같은 거.
我要给你介绍一下本地的招牌菜。你好，你好，全国小炒肉大王费大叔他的炒肉，请来用。
페이다츠 좋다. 뭔가 쇼맨십이 많네. 고기볶음. 요렇게 세 개 시켰어요. 뜨끈뜨끈.
맛있다. 맵다. 와, 되게 매운데? 음, 맛있다. 고기볶음이 실패하기 쉽지 않긴 해. 레몬티 진짜 대왕이다.
먹어봐. 그렇게 안 달고 그냥 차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 우리 첫째 날에 먹었으면 오늘 또 먹었을 수도 있겠다.
원래 세 개씩 시키나 보다. 아, 중국 음식 하나도 안 써. 되게 짭짤하긴 해. 뭔가 맵기도 맵고 자극적인 맛이야. 근데 밥 없으면 못 먹겠다. 자극적이고 맵고 이래가지고 밥도 필수야. 웨이팅이 있어. 오픈런 안 했으면 기다렸겠다. 문 연지 삼십팔 분 만에 웨이팅 엄청 길어. 아, 나 밥 두 그릇 먹네. 나 밥 두 그릇 먹는 거 처음 보지. 크롭인데 큰일 났어, 배 나와서. 아쉽다. 지하철 타는 거 마스터했는데 오늘 가니까. 이제는 길 찾는 거랑 이런 것도 다 마스터했는데. 근데 나 이거 고추도 잘 먹어. 하나도 안 매워, 고추는. 뭔가 한국인 우리밖에 없고 다 중국인이니까 진짜 맛집인 것 같아서 <laughs> 좋다. 관광객들만 있으면은 호갱당하는 것 같고 진짜 그 현지인들은 안 먹는 음식인데 거기까지 가서 한국 음식 먹는 것 같고 그런데 사실은 중국인들도 이렇게까지 많이 먹는 음식인 거니까. 얘네 두부를 진짜 부들부들하게 잘해. 두부가 뭐가 다른가? 그냥 일반 찌개용 두부 이런 게 아니라 완전 야들야들 이런 두부야. 나 두부도 좋아하거든. 근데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거의 다 마셨다. 얘네 거는 그렇게 안 달아서 좋아. 일반 아이스가 아니야. 나 이런 맛 좋아한다, 은근. 나 일단 헤이티보다 차지가 더 맛있었던 거부터. 아니, 우리 토닉워터 먹을 때 레몬 이 정도에 삼천 원 이런 거 알지? 자스민 라떼 시켰어요. 미니소 핑크 왔습니다. 쿠로미를 사러. Hi 키티. 키티 가방 귀여워. 아, 귀엽다. 귀여워. 키티 백도 있어. 키티계의 샤넬 아니야? 이거 크록스 같은 건데 귀엽죠? 진짜 귀엽다. 근데 산리오가 원래 이렇게 키티밖에 없는 건가요? 미니소 핑크는 뭐가 다를 줄 알았는데 산리오가 없네?
뭐 이거밖에 없네. 무슨 일이야 이게. 구매합니다. 요렇게. 귀엽죠? 수저 포크 쿠로미랑 키티크록스. 나 봤어 동영상. 홍차오 공항에서 먹는 쌀국수인데 그냥 중국 음식이에요, 완전. 우리가 아는 쌀국수가 아니라. 난 그냥 먹어야 되니까 먹는 중. 비린맛 나는 고기 먹었어.